안녕하세요. 캄보디아 프놈펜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어, 오늘도 좋은 구경을 하러 이곳 더 팩토리에 왔는데요. 오늘 저희 채널의 고정 출연자 까니까 씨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도 같이 왔습니다.
사실 이런 곳이나 쇼핑몰 같은 데는 촬영이 좀 어려운데 지난번 아파트 소개 영상에 나오셨던 선 팀장님께서 이곳 관리자를 잘 안다고 하셔가지고요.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Go go.
Go go! 형이 여기 어디 있다고 했는데, 아, 저기 있다. 형, 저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인사.
<laughs> 오랜만이야. 아, 안녕하세요.
Say hello to my subscriber.
Hello.
여기 선풍기부터 뭔가 스케일이 다르다.
<laughs> 여기가 이제 예전에 의류 공장이 있었던 공, 그 공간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콘도미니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한국에서 얘기하는 도시 재생 사업 같이 어, 그렇지.
네. 도시재생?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오피스도 안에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뭐 저기 몰도 있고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
어, 어, 어.
응.
오늘 안내해주러 오신 분도 있고, 여기 구경하러 온 우리 스태프들도 있고. <laughs> 잘 볼게요.
So it's considered the largest uh, co-working space in Phnom Penh.
음. 어, 송 승아띠
여기는 이제 일하는 공간이니까 우리가 조용조용하게 얘기를 하자.
음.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테이블을 이제 share를 하고 그리고 앞 안에 보면 이렇게 공간들이 있어. 오피스 공간. 이런 이제 뭐 십 번, 십이 번 이렇게 적혀 있잖아. 그래서 요 안에 저 박스 하나를 임대하는 게 월 이백 불이래.
뭔가 되게 창의적인 그런 회사들이 있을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캄보디아에도 이런 스타트업을 하는 업체들이 있어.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임대를 해가지고.
네. 음.
어, 여기 써있네. 이백팔십 불.
음.
Seven square meter.
Seven square meter면 되게 뭐 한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음. 안에는 대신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 밖에는
음. 여기는 좁지만 공용 공간이 넓으니까.
음. 뭐고 벤처 이런 업체들 있잖아.
네. 네.
여기 많이 들어와 있어.
음, 스마트업 벤처, 스타트업.
어, 스타, 스타트업.
음.
어, 스타트업을 하는. 여기는 이제 커피숍하고 식당, 레스토랑, 직원들이나 아니면은 여기서 근무하는 이제 직원들이 이용할 수.
네. 선풍기가 되게 예술적이다. 야.
엄청 크지?
네.
이게 meeting room인데 예약을 하면 이제 쓸 수 있는 meeting room이야.
네. 네.
여기 안에서 입주해 있는 기업들이 공용으로 같이 쓸 수 있는 공간.
음. 외부 미팅 같은 거를 할 수 있겠네.
여기서도 많이 해.
아까 그 공용 테이블은 시끄러우니까 말하면 안 되니까 여기서 하라고.
그렇지. 어, 맞아. 음.
Room. So everyone after have lunch, they can take a nap there.
음.
아.
Yeah.
아, napping room?
And yeah, napping room.
<laughs>
아, 낮잠을.
After lunch, they can come uh, take take a
어.
수면실도 있네.
nap.
네.
And this is our library.
아, library.
네.
Hmm.
<laughs> Napping room 좋아해요. <laughs>
우리는 napping room 없는데.
여기는 커피 볶는 기계가 있어. 되게 크지?
네.
한번 가서. 어떤 컨셉이냐면 여기서 직접 볶아가지고 싸게 이제 여기 공급을 하는 거야. 직원들이나.
아, 왠지 캄보디아에 없는 거를 큰 장소를 렌트해서 자유롭게 하고 있는데 그런 느낌이 난다.
응. 어. 어, 그런 느낌을 볼 수 있어. 이 앞에서 <laughs> 이제.
어. 되게 자유로운 공간. 캄보디아가 어찌 보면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이런 컨셉은 없었어. 예전에도.
정형적이잖아요. 다들 대부분.
어, 그렇지.
Office building.
아, 이게 오피스 빌딩인데 일 층에는 이제 그 여기 그 학교가 있어.
네. 네.
그래서 초등학생들 가르치는 학교, international 학교가 있고, 그래서 여기 이제 아파트 입주, 입주한 입주민들이 여기 상업 공간들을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음, 음. 네.
자, 이렇게 한번 걸어봐.
네.
So this is like a co co-sharing bike. Yeah.
어.
단지 내에서 무료로 쓸 수 있는 자전거. 여기 단지가 좀 크니까.
어. 아, 저기도 많이 있다.
어, 저기서 이제가 갖다 쓸 수 있는 거야.
어. 예?
여기 이쪽에 그 저기 벽화가 있는데 그 되게 유명한
네. 저 입구에도 얘가 있었는데 하나?
어.
ប៉ុន្តែប្រហែលជាមានអ្វីជាប់ពាក់ព័ន្ធកន្លែងជួដល់អ្នកសិល្បៈ
여기는 지금 이제 문을 닫았는데 여기는 그 콘서트홀 같은 걸로 나중에 다시 만들 계획이 있대.
음. 음.
여기는 가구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그 콘도 쪽 안쪽에다가 이제 들어가는 가구들 여기서 제작을 한다고 그러네, 직접.
음. 네.
여기는 tea, 홍콩 tea를 파는 그런 가게가 이제 들어올 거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여기 상가로도 쓸 거네, 상가.
그렇지. 여기 여행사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네. 음식점.
Malaysian food.
អឺដើរយូរយូរទៅមានអារម្មណ៍ថាអត់ដូចនៅខ្មែរដូចនៅបរទេសហើយម្យ៉ាងទៀតវាមានសិល្បៈច្រើនមែនតើតាមផ្លូវដូចជាសូម្បីតែនិយាយការរៀបចំប្លែកភ្នែកខ្លាំងមែនតើ
ចំពោះខ្ញុំអញ្ចឹងដែរ គឺមានអារម្មណ៍ថាមិនដែលឃើញកន្លែងអញ្ចឹងនៅ ខ្មែរផង 홍콩 사람들이 하는 거래요.
ណា ចា អូ
맞죠?
맞아, 홍콩.
저분들도 홍콩 분들.
아니야, 여기는 local 분인데 여기 이제 회사가 홍콩 그 developer.
아, 음,
여기도 아까 우리가 처음에 그 본 그 저기 co-workspace라고 했잖아.
음, 음.
여기는 다른 또 다른 co-workspace. 여기는 약간 좀 다른 느낌이지, 아까랑은.
어, 아까가 더 크구나. 여기는 좀 소형.
어, 근데 여기 위에도 있어.
어,
어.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입주를 하는 handover 해서 일 차 프로젝트고 이 차 프로젝트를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일 차 프로젝트야, 지금 앞에 보이는 게.
그러니까 요 factory 회사에서 같이 운영하는 콘도라는 거죠.
그렇지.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입주를 좀 있으면 시작을 해.
아, 저기 뭐 렌트비 이런 거 붙어 있네요.
음.
세일.
집도 지금 구경 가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집은 아직은 안 돼. 그러니까 모델하우스는 안에 있어.
모델하우스 있어요?
아까 거기.
오케이, 오케이. 네.
This way? This way? 예.
그 공장은 철수를 한 거고.
아니, 공장은 옮겼지.
아.
다른 곳으로.
근데 위치상으로도 여기가 공장할 만한 데는 아니잖아요. 지금 점점 좋아지는 지역이니까.
예전에 여기가 한 이십 년 전부터 여기를 이제 공장으로 사용을 하다가 도시가 계속 확장이 되면서 이 공간은 예전에는 그렇게 도로가 좋진 않았거든, 교통이.
네. 네.
근데 최근 들어서 교통이 굉장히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발을 하게 된 거지.
그죠. 음. 그때 형 비디오에서 봤던, 그러니까 옥상에서 봤던 남쪽이잖아요, 여기가.
그렇지.
그죠. 그러면서 개발이 막 시작되는 그 지점.
공항 쪽으로 가는 신공항으로 되는 어.
근데 어찌 보면은 다들 천편일률적으로 캄보디아식 플랫이 지어지거나 막 이러는데 여기는 굉장히 세련돼요.
음.
내 느낌이 그래.
그러니까 자체적인 약간 컨셉을 갖고 개발을 하고 있는데 안에 지금 이렇게 뭐 샵이라든지 학교 그리고 그 밖에 workspace를 같이 제공하는 그런 프로젝트는 없었거든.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나름대로 자기만의 컨셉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아, 시장에서.
아, 반응이 좋아요, 여기가?
음, 음.
아, 그렇구나.
공장의 틀은 유지를 하면서 안에만 내부적으로 조금씩 리모델링을 통해서 어, 안에는 모던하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이제 창출해 나가는 거지.
네. 그죠.
외부까지 다 허물고 다시 짓는 게 아니고.
음.
애기들 노는 데는 지금 문을 닫았대.
아, 플라이.
어, 어, 사진으로 나중에 넣어도 여기는 이제 뭐 체육관도 있어, 위에는.
사진으로 탁 넣어드려야겠다, 여기다가. <laughs> 여기다가. 어. 좋아 보여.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런 세미나 할 수 있는 공간.
와. 이백. 극장인데?
극장이에요, 소극장.
요 단지 이름이 Urban Village?
어,
뭐 상 받았나 또 써, 예?
어, 시원하다.
네, 여기 시원하다.
<laughs>
오, 근사하네.
저거가 지금 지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프로젝트 두 번째 프로젝트고 첫 번째 프로젝트는 분양이 다 완료가 돼서 지금 두 번째 프로젝트를 분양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네. 네.
이 고- 그렇지.
지금 우리가 다닌 factory가 요건가?
이 공간이 다 예전에는 다 봉제 공장 구역이었는데 지금 일부는 이렇게 콘도를 짓고 있고 일부는 이렇게 재생을 해가지고 안에 여러 가지 타이니하지.
네.
홍콩하고 싱가포르에서 이렇게 어, 개발하는 콘도미니엄을 보면 되게 아기자기한 부분이 있어. 여기가 one bedroom, 화장실, 되게 어.
와, 되게 뭔가 가깝고 컴팩트한 느낌이 확 나네요.